입이 있는 곳에 돈을 걸어라. Put your money where your mouth is 라는 미국 속담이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을 행동으로 증명하라는 뜻인데 도박이나 스포츠 베팅과 관련해서 자주 사용됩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미국인들은 승부를 예측하는 내기도 좋아하는데 이를 상품으로 만든 것이 스포츠 베팅입니다. 돈이 걸려있다 보니 전문가들의 예측보다 스포츠 베팅업체의 확률 분석이 훨씬 더 정확한 편입니다. 베팅업체들은 이 같은 도박을 대통령 선거 등 정치에도 적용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통령 선거 승자에 대해서도 이미 구체적인 확률이 공개됐습니다.
White House becoming the oldest person ever to hold the office at the age of seventy-eight.
시월 십육일 현재 기준 영국 업체 레드브록스는 내년 미국 대선에서 승리할 확률이 가장 높은 후보로 트럼프 전 대통령을 꼽고 있습니다.
That immediately raised. In order to make America great and glorious again, I am tonight announcing my candidacy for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미국 연방법은 정치 베팅을 금지하고 있지만 영국은 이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사분의 칠의 확률로 팔분의 십오의 바이든을 앞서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바이든보다 근소하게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돈을 걸 경우 트럼프는 플러스 백칠십오, 바이든은 플러스 백팔십팔입니다. 즉, 트럼프에 백 달러를 걸면 백칠십오 달러를 받으며 바이든에게 걸면 백팔십팔 달러를 상금으로 받습니다.
To our country. We were getting
도박의 원리에 따라 이길 확률이 높을수록 배당금은 낮아지기 때문에 당선 확률이 낮은 바이든의 상금이 더 큰 것입니다. 삼 위와 사 위는 뜻밖에도 민주당 경선 출마를 선언하지도 않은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와 미셸 오바마 전 영부인입니다.
I also told you about our daughters, how they are the heart of our hearts, the center of
바이든이 중도의 대선을 포기할 확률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어 오 위는 공화당의 니키 헤일리와 무소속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일분의 이십으로 동률을 이뤘습니다. 반면 여론조사에서 공화당 이 위인 론 디샌티스는 일분의 이십이로 헤일리보다 낫습니다. 최근 야후뉴스 여론조사에서 트럼프와 바이든은 사십사 퍼센트로 엠비씨 조사에서는 사십육 퍼센트로 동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상승세가 탄력을 받는 반면 바이든의 지지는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 베팅업체들의 분석입니다.
Union leaders in D C, but not everyone is as enthusiastic about his.
And that our country has moral clarity.
공화당 주자는 니키 헤일리의 부상과 론 디샌티스의 하락이 눈에 띕니다. 헤일리는 기존 일분의 이십팔에서 일분의 십육으로 확률이 크게 높아졌지만 디샌티스는 일분의 십사에서 일분의 이십이로 낮아졌습니다.
We have to know the difference between right and wrong. We have
A lot of support here in New Hampshire.
니키 헤일리는 여론조사에서 트럼프와 디샌티스에 뒤지고 있지만 도박사들이 꼽은 당선 확률은 더 높았습니다.
Rule Israel underscores the need for a new generation of leadership on by President Joe Biden and
헤일리는 바이든과의 양자 대결에서 사십구 퍼센트 대 사십삼 퍼센트로 앞선다는 조사 결과가 나오면서 베팅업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we have to start looking at what we need to And that is the fact that we have to have and discipline and take on the
최근 무소속 출마를 선언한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는 민주당 경선을 포기하면서 공화당과 무당파의 지지가 늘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베팅업체의 당선 확률 예상은 대선 전까지 계속 바뀌게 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당시 트럼프는 선거 일 년 전까지 당선 확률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예상을 깨고 대통령이 됐습니다.
Majestic cause their names entered history as heroes and legends.
당시 영국 베팅업체에 몰린 판돈은 일억 오천만 파운드, 한화로는 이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Legends.
트럼프에 돈을 건 사람들은 네 배가량의 배당을 받은 셈입니다.
Espionage Act has been used to go after traitors and spies. It has nothing to do
한편 트럼프의 당선 확률은 앞으로 사법 리스크에 따라 크게 요동칠 전망입니다.
As a president, the law that applies to this case is not the Espionage Act.
트럼프가 법적으로 선거에 출마할 가능성이 낮아진다면 그에 대한 베팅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It's only because I'm a that I'm allowed to have.
Smart News, True Story. 미국 뉴스는 아메리카K.